송가인, 놀라운 월수입을 공개. 현재 이벤트 출연료로 얼마를 벌고 있을까? 여가수의 충격적인 총수입과 엄청난 출연료에 대한 단독 세부 정보가 방금 발표. 송가인의 가인이어라 교과서 수록이 한국 문화예술 교육에 미칠 긍정적 역할 분석. 송가인의 대표곡 가인이어라의 중학교 음악교과서 수록은 단순한 한 가수의 영광을 넘어 한국 문화예술 교육에 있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위상과 역할을 재정립하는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이는 전통 음악 계승과 세대 간 소통 촉진 등 여러 면에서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 전통 음악 계승 및 재해석의 교육적 기반 마련. 송가인은 국악과 트로트를 융합하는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했습니다. 그녀의 창법은 판소리의 깊은 울림과 트로트의 구수한 꺾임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가인이어라가 교과서에 수록됨으로써 학생들은 자연스럽게 한국 전통음악의 핵심 요소를 접하게 됩니다. 기존 음악 교육이 서양 고전 음악이나 순수 국악에 치우쳤다면 이제는 학생들이 가장 익숙한 대중가요 장르를 통해 시김새, 꾸밈음 등 국악적 요소를 학습할 수 있게 됩니다. 교과서에 명시된 떠는 음, 꺾는 음 등의 창법 지도는 트로트를 단순한 감상용 음악이 아닌 분석하고 실습하는 교육의 대상으로 끌어올립니다. 이는 전통 음악에 대한 거리감을 좁히고 전통 요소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방법을 스스로 터득하게 하는 중요한 교육적 기반이 됩니다. 트로트가 케이팝의 뿌리 중 하나인 한국적 정서를 담고 있다는 인식을 심어주어 장르 계승에 대한 관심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세대 간 문화적 소통 및 공감 능력 강화. 트로트는 중장년층에게는 청춘과 향수를 담은 언어이며 젊은 세대에게는 다소 낯선 장르였습니다. 송가인 신드롬은 이 장르를 젊은 층에게까지 확산시켰으나 교과서 수록은 이를 공교육의 영역으로 가져와 세대 간 문화적 이해를 증진시키는 강력한 매개가 됩니다. 학생들은 교과서를 통해 부모 세대가 열광했던 음악을 정식으로 배우고 이해하게 됩니다. 이는 학교와 가정을 잇는 문화적 대화의 소재를 제공하며 부모와 자녀가 함께 트로트 창법을 연습하거나 노래에 담긴 시대적 감정을 공유하는 공동학습의 기회를 창출합니다. 수 있습니다. 음악이라는 보편적인 언어를 통해 세대 간의 감정적 거리감을 좁히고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는 공감 능력을 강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삼. 장르 다양성과 문화적 포용성 증진. 송가인의 성공 이전 대중음악계는 아이돌 중심의 댄스 음악이나 발라드가 주류를 이루었습니다. 트로트는 비주류 장르로 여겨지거나 올드하다는 편견에 갇히기 쉬웠습니다.
가인이어라의 교과서 수록은 이러한 편견을 공식적으로 허물고 음악 장르의 다양성과 포용성을 증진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교육 현장에서 정통 트로트의 예술적 가치가 인정받음으로써 학생들은 음악에는 다양한 형태와 가치가 존재하며 어떤 장르도 배제되어서는 안 된다는 열린 시각을 갖게 됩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음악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의 문화적 다양성을 존중하고 포용하는 민주시민의 자질을 함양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사. 예술인의 사회적 책임과 역할 모델 제시. 송가인은 오랜 무명 시절을 이겨내고 성공한 서사를 가지고 있으며 수익의 상당 부분을 꾸준히 기부와 나눔으로 사회에 환원하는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과서에 실린 아티스트로서의 그녀의 삶은 학생들에게 단순한 성공 이상을 보여줍니다. 학생들은 송가인의 음악을 배우는 동시에 예술가로서 사회적 책임감을 가지고 자신의 재능을 어떻게 긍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실질적인 역할 모델을 얻게 됩니다. 이는 청소년들이 단순히 성공만을 좇는 것이 아니라 진정성 있는 태도와 사회 기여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송가인, 트로트를 넘어 한국의 정서를 짊어진 아이콘. 앞선 기사는 진도의 딸 송가인이 무명 시절의 역경을 이겨내고 미스트롯 진을 차지하며 정통 트로트의 부활을 이끌어낸 과정을 상세히 분석했습니다. 그녀의 월수입이 억대에 달하며 엄청난 경제적 성공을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초심을 잃지 않고 기부와 나눔을 실천하는 별표 별표 돈보다 진심 별표 별표의 철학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그녀의 대표곡 가인이어라가 중학교 음악 교과서에 수록된 사건은 트로트의 문화적 위상을 교육계까지 끌어올린 역사적 사건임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제 본 글의 연장선상에서 송가인이 국악과 트로트의 융합을 통해 한국 대중음악사에 남긴 유산을 심층 분석하고 그녀의 별표 별표 압도적인 팬덤 어게인, 어게인, 별표 별표 이 가진 선한 영향력이 사회에 미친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논하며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국악과 트로트의 화학적 융합. 송가인 음악의 유산. 송가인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실력 발휘를 넘어 사라져가던 정통 트로트 장르의 국악이라는 한국 전통 예술의 깊이를 더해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은 문화적 사건입니다. 일. 교과서 수록이 갖는 교육적 의미. 트로트의 예술적 지위 격상. 가인이어라의 중학교 음악 교과서 수록은 트로트가 더 이상 가볍게 소비되는 옛 노래가 아닌 판소리의 씻김새와 트로트의 꺾는 음이 결합된 예술적 가치를 지닌 음악 장르로 교육 현장에서 공인받았음을 의미합니다. 교과서가 떠는 음, 꺾는 음 등의 창법 핵심 요소를 시각화하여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것은 한국 고유의 정서를 담은 음악 교육을 활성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장르 경계 허물기. 송가인은 정통 트로트와 판소리가 감정 전달 방식과 씻김새에서 유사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두 장르의 연결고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다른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국악적 요소를 차용하는 새로운 음악적 시도의 가능성을 열어주며 한국 대중음악의 지평을 넓히는 중요한 유산이 될 것입니다. 이 진심, 전통, 아픔의 울림. 송가인의 목소리는 낮게 깔린 허스키한 음색과 판소리의 장단을 연상시키는 깊은 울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단순히 기교가 좋은 가수가 아니라 한국인의 정서인 한과 희로애락 별표 별표를 가장 잘 표현하는 목소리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교통사고를 당하고도 복대를 차고 무대에 올랐던 진심처럼 개인의 고난과 대중의 아픔을 함께 어루만지는 치유의 힘을 가집니다. 팬덤 어게인의 선한 영향력, 사회적 책임의 아이콘. 송가인의 팬덤 별표 별표 어게인 별표 별표는 단순한 팬클럽을 넘어 아티스트의 철학을 공유하며 별표 별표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사회적 영향력 집단 별표 별표로 진화했습니다. 일. 나눔과 기부 문화의 확산. 일억 원 기부, 생리대 기부. 어게인은 대구 코로나 십구 극복을 위한 일억 원 기부를 비롯하여 소외 계층을 위한 생리대 기부, 위안부 피해자 헌정곡 활동 동참 등 아티스트와 뜻을 같이하는 자발적인 나눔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수익을 사회에 환원해야 한다. 별표 별표는 송가인의 신념이 팬덤을 통해 구체적인 사회공헌 활동으로 실현된 모범 사례입니다. 이 아티스트 철학의 생활화. 가족 사랑과 초심 유지. 송가인이 미스트롯 상금을 부모님께 드리고 첫 정산금으로 오빠들의 대출금을 갚아준 효녀 스토리는 팬들에게 별표 별표 명품보다 가족 별표 별표이라는 그녀의 철학을 각인시켰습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면모는 팬덤에게 따뜻한 마음과 초심을 잃지 않는 태도를 지향하게 만들며 팬덤을 더욱 견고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었습니다. 송가인 가인이어라 교과서 수록의 파장, 트로트의 교육적 가치와 문화적 위상 제고. 삼십사 트로트의 교육 현장 진출, 가인이어라 수록의 역사적 의미. 이천이십오 년 출판된 박영사의 중학교 음악교과서 음악 이 분의 송가인 씨의 대표곡 가인이어라가 수록된 사건은 단순한 한 곡의 수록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문화적, 예술적, 교육적 가치를 공식적으로 재조명하는 역사적인 전환점이었습니다. 일. 장르의 위상 변화와 교육적 재조명. 공식 인정. 그동안 교과서에 수록된 대중가요는 주로 발라드나 록, 아이돌 음악 중심이었으며 트로트가 공식적으로 수록된 것은 이례적인 일입니다. 가인이어라의 수록은 트로트가 별표 별표의 노래로 소비되는 단계를 넘어 학습의 대상이자 살아 숨쉬는 한국의 대중음악 별표 별표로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학습 요소의 구체화, 교과서 수록 페이지에 떠는 음, 꺾는 음, 씻김새 등 트로트 창법의 핵심 요소가 시각적으로 표시되고 별표 별표 트로트의 씻김새를 살려 노래하고 발표해보자 별표 별표는 실습 활동이 제시된 것은 학생들이 이 장르를 직접 체험하며 장르의 다양성과 깊이를 이해하도록 유도하는 중요한 교육적 시도입니다. 이 국악적 뿌리와 트로트의 융합. 송가인 씨가 국가무형문화재 제칠십이 호 진도씻김굿 전수교육 조교의 딸로서 쌓은 판소리 및 국악적 기반은 가인이어라의 교육적 가치를 높입니다. 창법의 연결고리, 그녀는 정통 트로트와 판소리의 꺾임, 씻김새, 꾸밈음 등 감정 전달 방식의 유사성을 강조해 왔습니다. 이처럼 국악과 트로트를 융합하는 그녀의 창법은 별표 별표 트로트를 단순한 대중가요가 아닌 한국적 정서의 예술 별표 별표로 승화시켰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교과서 수록은 이러한 별표 별표 장르 융합의 우수성 별표 별표에 대한 교육계의 공식적인 인정이기도 합니다. 삼십오. 억대 수입의 진정한 가치, 돈보다 사람을 선택한 철학. 송가인 씨의 월 수입이 행사 수입만 약 오억 원 이상에 달하고 총 수입이 삼억 원에서 칠억 원 이상으로 추정되는 것은 그녀의 독보적인 브랜드 파워를 증명합니다. 하지만 이 억대 수입이 더욱 의미를 갖는 것은 그녀가 별표 별표 수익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별표 별표에 대한 확고한 철학 때문입니다. 일. 진심 어린 환원과 효심. 사회 환원, 코로나 당시 대구에 일억 원 기부, 어린이 재단 및 독립운동가 후손 지원 캠페인 참여 등 그녀의 별표 별표 선한 영향력 별표 별표는 단순한 기부를 넘어 아티스트로서의 사회적 책임감을 보여줍니다. 음원 수익과 광고료 일부를 전액 기부한 사례도 많습니다. 가족사랑, 별표 별표 명품 가방보다 가족과 팬들에게 선물하는 것이 더 기쁘다 별표 별표는 그녀의 말처럼 미스트롯 우승 상금으로 부모님을 챙기고 첫 정산금으로 오빠들의 집 대출금을 상환한 일화는 그녀가 별표 별표 진정한 효녀이자 따뜻한 마음의 소유자 별표 별표임을 입증합니다. 이 팬과의 진정성 있는 교류. 데뷔 십삼 주년을 맞아 비가 쏟아지는 가운데에도 직접 사과 농장을 방문해 팬들을 위한 사과빵을 만들어 선물한 일화는 그녀가 팬들을 별표 별표 돈을 쓰는 대상이 아닌 진정성 있게 교류해야 할 사람 별표 별표로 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끈끈한 신뢰, 이러한 행보는 팬들에게 별표 별표 단 한 번도 초심을 잃지 않았다. 별표 별표는 깊은 신뢰를 심어주었고 이는 팬덤 별표 별표 어게인, 어겐, 별표 별표 이 자발적인 광고와 일억 원 기부 등으로 사회적 영향력을 확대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송가인 효과의 다면적 분석, 수입을 넘어선 가치의 창출. 송가인의 월수입 수억 원 추정치는 그녀의 압도적인 시장 가치를 보여주지만 그녀의 진정한 힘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무형의 가치를 창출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그녀의 활동은 트로트의 예술적 지위를 끌어올리고 팬덤 문화의 선한 영향력을 확대하며 한국 대중음악사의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일. 교육 현장의 혁신. 가인이어라의 교과서 수록 의미. 송가인의 대표곡 가인이어라가 중학교 음악 교과서에 수록된 사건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문화적 지위가 공식적으로 격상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가. 트로트의 교육적 가치 인정. 지금까지 교과서는 조용필, 서태지, 윤하 등의 대중가요를 수록해왔으나 정통 트로트가 공식적으로 실린 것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예술적 깊이의 재조명. 교과서 수록 페이지에 떠는 음, 꺾는 음, 씻김새 등 트로트 창법의 핵심 요소가 시각적으로 설명된 것은 트로트를 단순한 옛 노래가 아닌 별표 별표 국악적 기반을 둔 예술적인 창법, 별표 별표를 가진 장르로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장르 간의 경계 해체. 국악을 전공한 그녀가 트로트와 판소리의 유사성을 강조해 온 배경 덕분에 국악과 대중가요의 융합이라는 새로운 음악적 시도가 교육 현장에서 정식으로 평가받게 되었습니다. 나. 세대 간 소통의 통로. 청소년들이 주로 접하는 음악 교과서에 송가인의 노래가 실리면서 중장년층이 사랑하는 트로트가 젊은 세대에게 학습의 대상이 됩니다. 이는 음악 교육을 통해 세대 간의 문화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는 별표 별표 문화 교량자 별표 별표로서 송가인의 역할을 공고히 합니다. 이 수입의 사회적 환원. 진정한 부자의 정의. 송가인의 수입 규모는 놀랍지만 그녀가 그 수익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철학이 더욱 깊은 울림을 줍니다. 가. 돈보다 사람이라는 철학. 그녀는 명품 가방보다 가족과 팬들에게 선물하는 것이 더 기쁘다고 밝히며 미스트롯 우승 상금을 부모님께, 첫 정산금을 오빠들의 집 대출금 상환에 사용하는 등 가족과 사람을 최우선 가치로 둡니다. 사회적 책임감. 코로나 십구 극복을 위한 대구 지역 일 달러 억 원 기부, 위안부 피해자 헌정곡 발표, 긴급재난지원금 기부 등은 그녀의 인기가 개인의 성공에 머물지 않고 사회에 대한 책임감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나. 팬덤 어게인의 선한 영향력 확대. 송가인의 팬덤 어게인은 단순히 앨범 구매에 그치지 않고 소외계층 기부, 대형 광고 등 자발적이고 조직적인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의 선한 철학이 팬덤 전체의 문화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하며 송가인은 팬과 함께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 존재가 되었습니다. 삼. 진정성 마케팅. 사과 농장 방문이 던진 메시지. 대형 스타가 팬미팅을 준비하며 직접 사과 농장을 방문해 비를 맞으며 사과를 수확하고 사과빵을 만든 행동은 진정성 있는 교류를 중시하는 그녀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초심의 증명. 복대 투혼으로 무대에 올랐던 일화와 마찬가지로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팬들과의 약속을 위해 사소한 것까지 직접 챙기는 태도는 그녀가 별표 별표 돈과 명성에도 변치 않은 초심 별표 별표를 지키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실물 미모와 진심의 시너지. 농장 관계자조차 그녀의 실물 미모와 진심 어린 태도에 감동했다는 것은 그녀가 화면 밖에서도 일관된 매력과 진정성을 유지하고 있음을 보여주며 이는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단단하게 만듭니다. 송가인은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별표 별표 진정한 의미의 부자 별표 별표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그녀의 행보는 트로트의 가치를 드높이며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예술과 대중의 조화, 국악 뮤지컬과 어머니의 영향. 송가인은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자신의 뿌리인 국악과 트로트를 융합하는 새로운 예술적 도전을 이어갈 것입니다. 특히 그녀의 음악적 근간을 이루는 어머니의 영향은 송가인 음악의 깊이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일. 국악과 트로트의 융합 무대, 뮤지컬과 오페라로의 도전 가능성. 송가인의 다음 행보는 대형 무대 예술로의 확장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녀의 국악적 발성과 깊은 감정 표현은 뮤지컬이나 트로트 오페라와 같은 서사 중심의 장르에서 더욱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가. 판소리 트로트 뮤지컬 개발. 송가인의 강점은 정통 트로트의 별표 별표 한, 한, 과 판소리의 서사 전달력 별표 별표를 동시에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상되는 도전, 전통 판소리의 창, 창, 과 현대 트로트의 멜로디를 결합한 별표 별표 퓨전 국악 뮤지컬 별표 별표의 주인공을 맡을 수 있습니다. 무명 시절의 역경이나 진도의 설화 등을 바탕으로 한 서사극은 그녀의 인생 스토리와 맞물려 엄청난 흥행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획기적인 효과, 이는 뮤지컬 관객층을 중장년층까지 확대하고 침체된 국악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나 정통 트로트 오페라의 개척. 유럽의 오페라가 민속적인 선율을 품고 발전했듯이 송가인은 별표 별표 한국적 정서와 서양의 웅장함 별표 별표를 결합한 별표 별표 정통 트로트 오페라 별표 별표를 개척할 수 있는 유일한 인물로 평가됩니다. 예술의 경지, 트로트를 단순한 대중가요가 아닌 별표 별표 예술의 경지 별표 별표로 끌어올린다는 평가를 받는 그녀는 웅장한 오케스트라와 함께 트로트의 꺾임과 씻김새를 극적으로 표현하여 새로운 음악 장르의 지평을 열 것입니다. 이 어머니 송순단 명인의 영향, 소리의 근원. 송가인의 음악적 뿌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국가무형문화재 제칠십이 호 진도씻김굿 전수교육조교인 어머니 송순단 명인으로부터 받은 영향을 깊이 분석해야 합니다. 가. 진심과 한의 음악적 유산. 진도씻김굿은 망자의 넋을 씻겨 극락으로 보내는 의식이 담긴 무형문화재입니다.
어머니의 굿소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별표 별표 한을 풀어내고 위로를 건네는 진심의 소리 별표 별표였습니다. 감정 전달력의 원천, 송가인이 부르는 트로트가 별표 별표 시대를 관통하는 울림 별표 별표를 주는 것은 그녀가 어린 시절부터 타인의 슬픔과 한을 자신의 소리에 담아내는 방식을 자연스럽게 체득했기 때문입니다. 트로트의 꺾임은 판소리의 씻김새이자 굿소리의 위로의 표현 방식과 일맥상통합니다. 허스키한 음색의 비밀, 낮게 깔린 듯 허스키한 그녀의 독특한 음색은 단순히 발성 훈련의 결과가 아니라 어머니의 굿소리에서 느껴지는 깊고 근원적인 울림의 영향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 흔들리지 않는 자존감의 토대. 국악의 길은 대중적인 인기가 아닌 별표 별표 정통과 실력 별표 별표로만 인정받는 외로운 길이었습니다. 무명 시절의 버팀목, 송가인이 오랜 무명 시절 동안 흔들리지 않고 정통 트로트를 고수할 수 있었던 것은 국악계에서 인정받은 탄탄한 실력과 전통에 대한 자부심이라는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예술가로서의 자존감 덕분이었습니다. 삼. 효녀의 이미지와 공감의 연결고리. 송가인이 미스트롯 상금과 첫 정상금을 가족에게 사용하고 명품보다 가족 선물을 더 기뻐하는 효녀 이미지는 그녀의 예술적 진심과 연결되어 대중에게 깊은 신뢰를 형성했습니다. 정서적 공감 극대화. 한국 사회에서 별표 별표 가족을 챙기는 효심 별표 별표은 대중에게 가장 쉽게 공감대를 형성하는 가치입니다. 송가인의 이 모습은 그녀의 노래에 담긴 별표 별표 진심 별표 별표 이 무대 위 연출이 아닌 별표 별표 삶의 태도 별표 별표임을 증명하며 팬들과의 정서적 유대감을 더욱 굳건히 합니다. 송가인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전통의 깊이와 대중의 사랑을 결합하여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문화적 개척자입니다. 그녀의 다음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별표 별표 한국적인 예술혼 별표 별표를 담은 새로운 역사가 될 것입니다.